데뷔 삼십 년 만에 이렇게 노브라로 나온 건 처음이에요. 아, 부끄러워.
성적 흥분을 느낄 가능성이 좀 높다는 거죠.
남자들은 가슴이 크면 환장한다.
왜죠? 그 엄마의 젖인데?
그 안에 있는 것을 상상하게 되죠.
우리는 남자 팬티 보면서 안에 있는 걸 상상하진 않거든요.
네?
제가 사실은 A컵입니다.
나는 가슴 아빠 닮았다.
쫙 당기세요. 나이스. 한 오 분만 뺍시다, 오 분만. 아, 미쳐버릴 것 같아. 내가 원래 그, 그...